둥 둥 둥 둥 둥. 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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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둥 둥 둥 둥. 둥 둥 둥 둥 둥. 둥 둥 둥 둥.
안녕하세요. 3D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작자입니다. 오늘은 오류가 조금 몇 가지 있는 거랑 오류가 아닌 게 있는데요. 네, 오류가 아닌 건 네, 이 로그인입니다. 네, 전 로그인 됐는데요. 네, 여러분 버전에서는 로그인이 안 될 겁니다. 왜냐면 아직 멀티플레이가 정식으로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기능만 일단 미리 만들어 놓고 비활성화 시켜놓은 거거든요. 네, 그리고 또 처음 깔았는데 지우거나 다시 깔았거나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차 페인트뿐만이 아니라 네, 바퀴 페인트도 <laughs> 새로 생겼습니다. 네, <laughs> 이렇게 컬러풀하게 바퀴랑 차 바퀴랑, 오, 내 눈. <laughs> 이렇게 컬러풀하게 차 바퀴랑, 네, 이렇게 빨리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바퀴를 제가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, 한번. 네, 여기를 노란색으로 해가지고, 네, 금색으로 만든 다음에, 네, 금색은 그 위, 그리고 튜닝을, 도색을, 네, 이색 예쁘네요, 보라색. 네, 이색 예쁘네요, 딱. 네, 이렇게 튜닝이 가능합니다, 여러분. 네, 나중에 스포일러 이런 것도 달 수 있게 하죠. <laughs> 네, 그리고 로딩하는데 팰리세이드가 저렇게 미쳐 날뜁니다. 심심하지 말라고.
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네, 그럼 이렇게 정상적으로 적용돼가지고, 네, 이렇게 플레이가 되고요. 네, 휠이랑, 네, 그리고 차 도색이랑, 네, 마음대로 도색할 수 있습니다, 이제, 여러분. 네, 이제부터 앞으로 나오는 차들은, 네, 다 기본적으로 이런 기능을 갖고 있을 거라 예상하고요. 일부, 네, 텍스처 씌운 차 빼고, 네, 그리고 예전에 있던 차들도 뭐 이런 기능 추가하죠, 추가로. 오, 깐지나는 거 보소. 네, 깐지가 엄청납니다. 와. 네, 어쨌든 오류 고치기 업데이트는 곧 있으면 심사 들어가니까 이제 곧 있으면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네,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이만!